거울 속 내 얼굴을 그냥 생김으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의 내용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우리의 건강 상태를 말해주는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얼굴형과 건강운의 놀라운 연결성을 찾아보고 얼굴의 변화에 따른 내 몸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얼굴형으로 어떻게 건강을 체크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가요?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관상학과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얼굴형과 체질, 건강을 모두 연결해서 해석해왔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얼굴 형태의 변화는 우리 신체의 문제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건강의 바로미터로 여길 만큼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관상에서 말하는 얼굴 유형별 특징과 건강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볼게요. 역삼각형 얼굴은 이마가 넓고 턱이 좁은 타입으로 체질적으로 신경이 예민하고 소화기가 약하기 때문에 위장 질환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턱 주변에 자주 뾰루지가 생기거나 눈밑이 꺼져 있어서 휑해 보이고 이마 주름이 갑자기 많아졌다면 소화불량이나 위염의 가능성이 있어요. 둥근 얼굴형은 대부분 넓은 광대가 있고 턱은 짧은 편입니다. 소화기 계통은 좋으나 대사질환과 관련 있는 간 기능, 고혈압이나 당뇨 그리고 비만에 취약합니다. 갑자기 볼살이 너무 빠지고 있는 경우나 이마에 뾰루지가 자주 생긴다면 간 기능이 저하됐거나 당뇨의 신호일 수도 있어요. 긴 얼굴형은 마른 모형이나 계란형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선천적으로 폐 기능이 약하거나 호흡기 관련 기관의 기능이 다른 곳보다 약할 수 있어요. 안색과 콧대 주변이 어두워져 탁한 인상이 되고 눈가주름이 갑자기 많아졌다면 폐 기능이 떨어졌거나 기관지염을 의심할 수 있어요. 각진 얼굴형은 턱선이 뚜렷하고 광대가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간 기능 관련 기관이 약할 수 있고 성격적으로는 감정 기복이 크고 분노가 많아서 왈칵 화를 낼 때가 자주 있어요. 턱 아래 부종이 있거나 얼굴 오른쪽이 자주 붉어지고 분노가 자주 폭발한다면 간 수치가 높아졌을 수 있으니 검사해보세요. 비대칭 얼굴은 좌, 우, 눈 모양도 다르고 입꼬리, 턱 모양이 불균형한 모습입니다. 어느 날 거울 속에 내 얼굴이 비대칭하게 보인다면 뇌 혈류 이상이나 혈압순환 문제 경고일 수 있으니 빨리 병원에 가보세요. 웃을 때 입꼬리 좌우가 다르거나 양쪽 눈썹의 높이가 달라지고 눈 한쪽에 처짐 현상이 있다면 뇌졸중 전조 증상으로 의심이 됩니다.
건강은 절대 신호 없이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내 얼굴 안에 작은 얼굴 변화를 관찰하면 그 속에 큰 경고가 담겨 있을 수 있어요. 오늘 거울을 찬찬히 들여다보면서 나에게 집중해보세요. 내 얼굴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들리시나요? 내 건강과 운을 지키는 힌트를 꼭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편에서는 눈썹과 눈매로 보는 건강과 운으로 찾아올게요. 노다지 인생은 여러분의 건강과 운을 함께 지켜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